매우 이상한 사진 한 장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이 이천이십삼 년 유월 윤석열 대통령이 베트남을 방문했을 때 동행 경제인과의 만찬회 장면입니다. 건배하고 있고요. 윤석열 대통령 옆에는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이 앉아 있고요. 김건희 여사 옆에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람이 앉아 있습니다. 보통 무슨 삼성이나 뭐 엘지나 이런 회장이 앉아 있는 게 일반적인 상식일 텐데 이분은 얼굴은 이재용 부회장 비슷하게 생겼는데 아닙니다. 잘 듣지도 못했던 한세실업 부회장입니다. 김익환 부회장이 앉아 있습니다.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케이디엔 사장님, 이분 알고 계세요?
전혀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죠?
예.
네. 이분 아버지가 김동영 회장이고 아들이 부회장을 현재 맡고 있습니다. 어, 김동영 한세실업 회장은 김대기 대통령 비서실장, 서울대 경제학과 동문이고요. 또 미국 와튼 스쿨 동문이기도 합니다. 왜 여기를 따라갔을까요? 케이디엔 사장님 혹시 짐작하는 게 있습니까?
전혀 짐작이 안 가는데요.
짐작이 안 가죠?
예.
자, 그 의문을 제가 풀어드리겠습니다. 지금 케이디엔에서 와이티엔 지분 매각하고 있죠?
예, 진행하고 있습니다.
거기 입찰한 데가 있습니까?
입찰한대요?
네.
아직까지 지금 입찰이 진행, 공고가 진행 중이라 아직 한 데가 없습니다.
그렇습니까?
예.
아마 이 한세실업이 입찰을 할지도 모른다라는 소문이 와이티엔에 쫙 퍼져 있습니다. 귀뚜라미도 있고 이렇게 되는데요. 이 와이티엔에 대해서 어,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는 한전 케이디엔이 매각을 반대했어요. 그리고 어떤 평가를 해놨냐면 이 지분을 매각하면 투자 원금 대비 손실로 이어지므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 사실상 반대했고요. 광고 수익 증가 및 사업 영역 확장으로 매출액 및 영업이익 향상이 기대되는 바 향후 재무 전망이 긍정적이다. 이렇게 평가를 해서 와이티엔 지분을 팔지 않겠다라는 입장이었어요. 근데 어찌된 일인지 한 달 후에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는 매각 추진하겠다. 이렇게 됐어요. 이게 소위 말하는 윤석열 독재 정권의 언론장악 시나리오 중에 하나이죠. 한전 케이디엔 사장은 영문도 모르고 지금 당하고 있는 거예요.
재무 상태가 양호하고 수익이 많이 난다고 하면서 팔겠다는 거예요, 지금. 케이디엔 사장으로서 입장이 있을 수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답답할 노릇이죠. 어, 이 정부 인사를 보면 뭐 친구 챙기기, 검사 꽂기, 극우 인사 받기. 김동철 사장은 뭐 기타 인사에 분류되죠. 친검 극기. 근데 이러다가 대통령 비서실장 친구 챙겨주기까지 하는 건 아닌가 이런 의심이 듭니다. 한전 케이디엔 사장님, 좀 답답하시죠?
네.
할 말 없으면 그냥 들어가 주셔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특정 기업의 언론을 매각해 넘기면은요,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지. 호반건설이 서울신문을 인수했어요. 그 다음에 서울신문이 호반건설 사보처럼 기사가 납니다. 여기 보세요. <clears throat> 호반봉사단 사랑 나눔이, 호반건설 현장의 업계 첫 프라이빗 통신망. 이게 공익 추구의 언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냥 회사 사보죠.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김동철 사장님, 전기요금 올린다고 얘기했죠?
예, 그렇습니다.
방문규 산자부 장관은 이 자리에서 올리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는 취지로 얘기했어요. 그러면
저는 그렇게 이해하지 않았습니다.
신중하게 접근할 필요가 있다는 사실상 반대입니다. 그러면 한전 사장으로서 아까 자리에 연연하지 않다, 않는다고 그랬는데 정권의 방침과 장관과 맞서 싸울 용기 있습니까?
그냥 맞서 싸우는 게 아니라 제 소신과 철학, 법과 원칙에 맞지 않으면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그러면 산자부 장관과 입장이 한전 사장과 틀리면 옷 벗으시겠습니까?
뭐 상황에 따라 다를 거라고 봅니다.
옷 벗는다는 얘기는 안 하시네요.
그럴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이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